모두가 무서워하는 암. 이 암은 어떤 사람의 몸에 잘 생길까요? 암이 잘 생기는 사람의 특징 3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혹시 내가 여기 해당되지 않는지 꼭 체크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당독소 종결자 김아름 약사입니다. 오늘은 어찌 보면 모든 사람에게 가장 무서운 병, 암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약국에서 암 환자들을 케어하면서 깨닫게 되었던 사실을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떤 분들이 암이 잘 생길까요? 첫 번째, 넘치는 사람들입니다. 뭐가 넘칠까요? 혈당이 넘치고 당독소가 넘치고 염증이 넘치시는 분들, 즉 잉여에너지가 많은 분들을 말합니다. 나이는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근육량도 줄고 대사량도 줄어드는데 우리 세상엔 맛있는 것이 너무나 많죠. 게다가 뭐든지 맛있게 먹는 게 좋으니까 굽고 튀기고 볶은 음식을 마음껏 즐기는 당신, 운동은 역시 숨쉬기 운동이다 하시는 분들, 이 잉여에너지의 무서움을 아셔야 합니다. 잉여에너지는 몸속에서 필요한 곳에 다 사용하고도 남은 에너지인데요. 쉽게 말해서 많이 먹고 움직이지 않아서 생기는 남는 것들이 지방, 당독소, 염증이 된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남는 것들은 이렇게 남고 나서도 어디로 갈까요? 단백질과 DNA에도 덕지덕지 붙게 됩니다. 아세틸코에이, NADH 형태로도 붙어서 암을 일으키는 유전자를 막지 못하게 되고, 암이 생겼을 때 이를 초기에 막아주는 유전자의 단백질 활성을 방해하면서 암이 잘 자라는 환경을 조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암은 스스로 염증 상황을 만들어 정상세포는 에너지원조차 받지 못하게 만들고 암의 생존에 유리한 환경을 스스로 만듭니다. 그래서 평소 만성 염증 상태에 있다면 더더욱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게다가 암은 NADH라는 잉여에너지 형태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이 NADH를 잘 만드는 에너지원인 정제탄수화물, 과당을 많이 섭취할수록 암이 자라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제가 몇 년 전 배웠던 재발 유방암 환자께서는 아침 식사를 제철 과일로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과일이 몸에 좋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과당은 몸에서 주로 선호하는 에너지원이 아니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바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께. 과당은 우리 몸에서 저장과 그리고 생존을 위한 위기 신호로 작용하기 때문에 요산과 당독소, 지방을 잘 만들 뿐 아니라 나아가서 탈수를 일으켜 신장에도 무리를 줄 수 있다는 것을 꼭 아셔야 하는데요. 자, 이 그림은 유방암을 일으킨 쥐에게 포도당과 과당을 농도를 달리하여 먹이로 준 실험 결과입니다. 과당을 준 쥐에게서 활발한 유방암 전이가 일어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서울대 의대 교수팀이 연구한 이 내용은 네이처 자매지에 발표되었습니다. 그리고 설탕과 과당을 많이 섭취하면 과활성화된 KHK8 A라고 하는 keto hexokinase A라는 이 효소가 암 억제 유전자의 기능을 저하시킨다는 내용이 이렇게 헤드라인 기사로도 알려진 바 있습니다. 따라서 식후 달콤한 디저트, 그것이 과일과 꿀이라 할지라도 암에게는 매우 신나는 일이라는 것을 명심하셔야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환자들에게는 꿀과 과일은 안 됩니다. 나중에 암을 다 극복하고 드십시다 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이렇게 잉여에너지가 잘 생기는 음식들은 암세포를 자라게 하고 암의 전이와 증식에 쓰이는 에너지원으로 작용하기 쉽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입니다. 이건 참 어떻게 보면 뻔한 이야기 같죠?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오는 호르몬, 코르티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스트레스 상황에서 나오는 코르티졸은 혈당을 높여 위기에 대응하도록 고안된 생존 신호인데요. 이 생존 신호들은 지금 당장 호랑이를 만나도 도망갈 수 있도록 정상대사를 멈추고 혈당을 올리고 심박을 올리고 소변을 농축하는 등이 오로지 근육과 뇌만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듭니다. 문제는 잦은 코르티졸 분비는 이렇게 혈당을 자주 높이고 잉여에너지를 양산하고, 그래서 스트레스만 받아도 배가 나오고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상태로 신진대사를 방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약국에도 제가 찐 살이 다 스트레스 때문이에요 하시는 분들이 꼭 계시는데요. 사실 일부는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바삭한 크로와상과 바닐라 라떼로 위로를 받으신다면 지금 잠깐 혀와 뇌는 위로받을지 몰라도 몸의 정상대사는 더욱 방해받게 되어서 살찌고 염증이 생긴다까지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만약 이분에게 조그마한 암의 씨앗세포가 자라고 있다면, 또는 항암이나 수술로 암을 제거했지만 씨앗세포가 잠자고 있는 상태라면 이 상황에서 암이 더 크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당독소와 지질독소가 많은 굽고 튀기고 볶은 음식을 선호하는 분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굽고 튀기고 볶은 음식, 특히 기름에 열을 가해 튀긴 치킨을 생각해 보시면 이 조리 과정에서 당독소, 지질독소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이 열을 가한 기름에서 지질독소가 활발하게 만들어지는데요. 이 지질독소는 산패된 기름과도 관련이 많고요. 암이 생존하고 증식되는데 활용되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메칠글라이옥살은 당독소 중에서도 특히 나쁜 당독소이면서 원인을 제공하는 물질인데요. 자, 암세포를 발견하고 처리하는 NK세포, 자연살해세포라고도 하죠. 이 세포들을 무력화시킵니다. 또한 암을 공격하는 T세포와 이 자연살해세포의 활발한 작용을 방해하기도 하고요. 항암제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의 항암제 내성을 일으키는 한 가지 원인이기도 합니다. 당독소와 지질독소는 직접적으로 염증을 일으켜서 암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암이 소멸되는 것을 방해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께서는 반드시 굽고 튀긴 음식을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꼭 말씀드려야 하는데요. 유제품, 특히 흑염소 진액과 같은 이 동물성 영양소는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유제품에는 BCAA, 분지사슬 아미노산이라고 하죠. 이 아미노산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아미노산은 성장기에는 살과 뼈를 자라게 하지만 성인이 된 이후에는 암세포와 같은 것들, 즉 자라지 말아야 하는 것들을 자라게 하는 에너지원이 됩니다. 같은 이유로 동물성 지방이 많은 흑염소 진액 역시 항암 치료가 끝나고 전이를 막아야 하는 분들에게는 절대로 권하지 않습니다. 이런 영양소들은 mTOR라고 하는 암을 성장시키는 단백질을 빠르게 발현시켜서 암을 키울 뿐 아니라 항암제 내성을 유발하는 기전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따라서 유제품과 동물성 아미노산 및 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진액 등은 절대 드시지 않으셔야 합니다. 자, 이러한 사소한 생활습관과 식습관이 반복되고 노화와 스트레스가 더해질 때 암은 우리 몸에 생기기 시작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스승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는데요. 암세포가 자란다고 해서 온몸이 다 암덩어리는 아니지 않냐. 정상세포가 훨씬 많다. 그러니까 암세포들을 굶겨 죽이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암이 생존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피로하고 염증이 많아질 때일수록 조심하자는 이야기가 맞습니다. 암세포가 좋아하는 먹이, 즉 잉여에너지를 만드는 밀가루 음식, 과당이 많은 과일, 음료, 꿀, 유기산 음식들은 최소화하고 당독소를 만드는 조리법을 피하기, 그리고 삶고 데쳐서 요리하는 것, 스트레스를 음식으로 푸는 대신 운동으로 푸는 것, 그리고 유제품과 보기 영양소를 조심하는 것. 이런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갖는 것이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암을 예방하는 가장 심플하고 빠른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